아, 나 이거 봤어. 퇴사.
나 머리 자기
고비는 자유예요.
고비는
이거 아는 사람?
키 컸어?
그래서 이거 그거잖아요. 이제 그만둘 때 컴퓨터 화면에 이거 띄우고.
맞아. 할 때.
이거 거부하면 나 이거 엄청 웃었어.
맞아요.
아, 그러시구나.
어디예요? 무릎 살살해.
네.
원래 그러려면 더 하고 싶어지는 법이야.
무릎 부서지도록 보자.
파이팅! 파이팅!
Let's go!
큐!
준비 빨리 준비 빨리 준비 좀.
느낌이 와서 처음 본 순간 나도 모르게 두근두근대잖아. 너만 보면 어쩜 그래 짝사랑에 빠져버린 걸. Yeah. Oh 나나나 oh 나나나 네가 마음에 들지 않아. 왜 벌써 찾아와 놀랐잖아. 하루 종일 몇 번이고 들었다 놨다 하고 밤새 잠 못 들어 문제잖아. 이런 느낌 저런 느낌 자존심 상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 너만 궁금해 미치겠어. 뭘 망설이는데 나답지 않게 주위만 맴도는지. 더 늦기 전에 다가가서 먼저 말해볼래. 자꾸 너만 보이는 걸 어떡해. 널 알고 싶은 걸 갖고 싶은 걸 숨겨왔던 날 보여줄게. 누구보다도 넌 내가 잘해줄게. 갖고 싶은 걸 알고 싶은 걸 네가 나를 볼 때 두근두근 always. 갖고 싶은 걸 알고 싶은 걸 네가 나를 볼 때면 내 어깨 맘도는 난 어질어질해. 눈빛만 마주쳐도 찌릿찌릿해. 찌릿찌릿해. 네가 지나가면 기릿기릿해. 너는 느낌 없게 말해. 이 순간 널 좋아한단 말해. 처음이라서 서툴겠지만 지금이 아니면 후회할 것 같아. 생각처럼 쉽지 않아. 너는 어떻게 생각할까? Oh 나나나 뭘 망설이는데 나답지 않게 주위만 맴도는지 더 늦기 전에 다가가서 먼저 말해볼래. 자꾸 너만 보이는 걸 어떡해. 널 알고 싶은 걸 갖고 싶은 걸 숨겨왔던 날 보여줄게. 누구보다도 넌 내가 잘해줄게. 오늘이 지나면 왠지 네가 내 옆에 있을 것 같아. I need you in my heart. 너를 원해. 자꾸 너만 어떡해. 널 알고 싶은 걸 갖고 싶은 걸 숨겨왔던 날 보여줄게. 누구보다도 넌 내가 잘해줄게. 갖고 싶은 걸 알고 싶은 걸 네가 나를 볼 때 두근두근 always. 갖고 싶은 걸 알고 싶은 걸 네가 나를 볼 때면.
소식 좀 오랜만이에요. 어제 뭐 했어요? 아, 맞네. 마이크 하나 가질 사람. 여러분, 세 글자 있나요? 아, 이제 안 물어볼게요, 있는지.
왜 계속 물어봐요? 항상 있는 거를.
아, 미안해요. 예의상 물어봤어요.
<laughs> 오늘의 세 글자는 바로 기특해.
무엇이죠? 어떻게, 앞으로, 앞으로.
이제 12월 이제 첫날이잖아요. 11월까지 너무 고생 많았어요. 기특해요 아주. 우리 위키미키도 기특해요 아주.
감사합니다.
12월 잘 마무리해봅시다. 자, 위키미키린 기특해 하는 거예요. 알았죠?
네.
자, 루시 들었죠? 들었어요? 네. 자, 위키미키린 기특해! 기특해. 좋아요, 좋아요. 아주 그냥 칭찬합니다.
자, 오늘, 어?
칭찬합니다.
아, 네.
우리 다.
오늘 지금 인천이죠. 인천에서 이렇게 처음 오는 곳에서 팬사인을 했는데 왜죠? 왜 터지신 거죠? 아, 저도 너무 키링들 좋고 보고 싶고 한데 저희가 벌써 마지막 편세로 달리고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이신 분들도 꽤 많았고 내일도 이렇게 같이 오신다는 분들도 계셨는데 오늘 마지막이신 분들 너무너무 그동안 크러쉬 활동 같이 활동하느라 고생했다는 말 꼭 해주고 싶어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요번 활동 뭐지? 키링 파티 덕분에 너무 행복했어요.
먼 길 또 오시네, 여기 있는데. 저희 <laughs> 오늘 근데 처음 오신 분들도, 이번 활동 처음 오신 분들도 꽤 많았고, 그런데 저희 이제 또다시 공백기가 찾아왔어요, 여러분. <laughs> 근데 지난번처럼 역대급으로 긴 공백기는 이제 다시 찾아오지 않을 것 같으니까요. 금방 돌아올게요. 그리고 저희가 V앱을 사실 다른 가수분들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자주 하는데 되게 그냥 학교 갈 때도 하시고 그냥 심심할 때마다 하시더라고. 근데 저희는 뭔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가 되게 오피셜한 느낌으로 했어가지고 이게 우리가 습관이 안 돼 있어서 뭔지 알지? 그래서 뭔가 무슨 날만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이제 저희가 좀 더 많이 해보려고 할게요. 그냥 짧게라도 보이스로라도 얼굴이 괜찮지 않더라도 그냥 보이스로라도 이렇게 많이 찾아뵐게요. 그냥 별거 안 해도 되잖아요. 우리 댓글 읽으면서 댓글로도 놀고 그냥 그럼 되니까 우리 부담 없이 많이 하면서 팬분들 기다리는 거 지루하지 않게 해줍시다.
좋아요.
그러니까 좀만 기다려주시고 저희 그동안 응원해주셔서 너무 고생 많으셨고
네.
<clears throat> 힘을 또 저희 컴백하면 쓰셔야 되니까 비축시켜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파이팅! 우는 거 아니야? 응.
아, 네. 지금 또 추워가지고 감기 걸리신 분들도 많으신데 도현이 말대로 저희 이제 활동 끝났으니까 키링들도 푹 쉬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네, 그러면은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댄스계 크레이지 위키미키였습니다.
위키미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마워요.
아빠.
조심히 가요.
감사해요.
고마워요. 조심히 가요. 밥 먹고 와요.
바이바이.
알았죠?
고마워요.
강매추도 아니고 점점매추? 돼지국밥이래요.
한정식.
아니 솔직히 현실적으로 시간이 너무 없으세요. 여기서 2시간 걸리신대.
아유, 그러면 샌드위치 같은 거라도 사 먹어요.
거기까지가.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여기에 버거킹이 있대요.
그 별다방에 신메뉴 나왔는데 그거 진짜 맛있대요.
그래서 응. 그거 버거킹에 그거 먹어요. 버거킹 박스 그거 알죠?
박스?
아까 뭔지 알아.
아니 그 청담에 다운타우너라는 그 햄버거집 거기 진짜 맛있어요. 진짜 거기 꼭 드세요.
굿바이. 이따 봐요.
알았죠?
어차피 가는 데가 청담 아니에요? 일찍 가서 다운타운으로 가요. 다운타운 햄버거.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빠이빠이.
오늘 이따 못 오시는 분들은 다음 앨범에 봐요.
루시!